새 차 구매하시나요? 카동의 실시간 금융 데이터 분석으로 금리는 낮게, 캐시백은 높게. 전문 매니저를 통한 견적 비교와 계약을 한 번에. 내 차 비싸게 팔고 꼼꼼한 출고 점검 및 프리미엄 패키지까지. 이 모든 혜택을 카동에서 한 번에. 새 차 살 때 카동.
파이널 MVP에 대한 중요도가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세요?
파이널 MVP는 우선 우승팀에서 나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해 가장 큰 무대에서 가장 빛났던 선수 정도? 그래서 저는 파이널 MVP에 대한 관심이 사람들이 굉장히 높지만, 뭐 저는 그냥 파이널 MVP는 파이널이라는 단기 무대에서 4경기 혹은 7경기에서 뭐 잘한 선수 정도라고 생각해요.
파이널 MVP가 있고 없고 그런 유무가 선수를 평가할 때는 큰 영향이 있는지.
네. 저는 좀 상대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테픈 커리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제 커리를 좋아하지 않는 분들은 파이널 MVP가 없다, 이걸로 이제 엄청나게 또 비판을 했었죠. 그런데 저는 스테픈 커리처럼 시즌 MVP가 있는 선수에게 파이널 MVP가 없는 건 오케이. 네, 그런데 시즌 MVP가 뭐 두 개나 있는데 파이널 MVP 없다고 해서 저는 가치가 떨어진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냥 약간 연말 보너스 같은 개념이죠. 네, 뭐 받으면 기분 좋고, 뭐 아니더라도 뭐 내가 살림살이 사는데 크게 문제는 없는. 그래서 파이널 MVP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2008년에도 폴 피어스가 받았어요. 그런데 제가 그 경기 봤을 때는 케빈 가넷을 줬어도 무방하거든요. 그 다음에 2004년 파이널에서도 천시 빌럽스라는 선수가 받았어요. 지금 포틀랜드 감독. 근데 그때 리차드 해밀턴한테 줬어도 문제가 없었어요. 뭐 스테픈 커리도 파이널 MVP를 놓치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파이널에서 못한 건 아니었고, 다만 케빈 듀란트가 팀 내에서 더 잘했을 뿐이었고, 과거에 뭐 세드릭 맥스웰이라는 사람도 래리 버드가 받았어야 되는 MVP인데 맥스웰이 받은 적이 있거든요. 뭐 안드레 이거달라처럼 뭐 아예 조금은 슈퍼스타와 한참 거리가 먼 선수도 받는 게 파이널 MVP이기 때문에 저는 파이널 MVP를 받는 건 대단한데, 왜냐면 안드레 이거달라가 뭐 NBA에서 100년 뛰어봐요. 시즌 MVP 받겠어요? 절대 못 받죠. 세드릭 맥스웰 마찬가지고. 근데 파이널 MVP는 그 파이널 단기에서 잘하는 거기 때문에 안드레 이거달라 같은 선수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예를 들어서 스테픈 커리가 못 받았어요. 그 다음에 또 뭐 케빈 가넷이 못 받았어. 근데 이 선수들은 시즌 MVP가 있잖아요. 네, 더구나 뭐 스테픈 커리 같은 경우에 NBA 역사상 최초의 만장일치 MVP가 있다. 시즌 MVP가. 근데 파이널 MVP 없다고 해서 이게 마이너스 요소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당연히 시즌 MVP가 파이널 MVP보다 한 15배 가치는 있고, 네, 파이널 MVP는 그냥 부산물?
그냥 진열장에 트로피 하나 더 안겨다 줄 수 있는 정도? 그렇다고 가치가 없다는 건 아니고 있으면 좋으나 시즌 MVP holder들에겐 없어도 별로 뭐 노상관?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역대 GOAT 줄 세우기 할 때 트로피가 하나라도 더 있어야 좀 유리한 측면이 있잖아요.
아, 그쵸. 뭐 다다익선이죠. 다다익선인데 결국 그 final MVP를 내가 받았다는 건 내 우승 반지와 똑같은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마이클 조던 final MVP 6회, 이거는 우승 6회랑 거의 동의어예요. 르브론 제임스 final MVP 4회, 우승 4번이랑 동의어고. 근데 스테픈 커리 같은 경우에는 우승 4번인데 final MVP 한 번이니까 이게 이제 여지를 주는 건데, 저는 사람들의 시선이 잘못됐다기보다는 뭐 그냥 그 정도 급 되는 슈퍼스타에게 final MVP는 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보는 거죠. 예를 들어서 시즌 MVP가 없고 final MVP가 없으면 MVP가 없는 거잖아. 초라한 거죠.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컨퍼런스 final MVP, 올스타 MVP를 들이밀 수는 없잖아. 예, 근데 저는 MVP를 논할 때, 그 다음에 그 선수의 가치를 논할 때 제일 크게 봐야 되는 거는 무조건 시즌 MVP고, final MVP는 마이클 조던이나 뭐 아니면 마지막에 뭐 코비 브라이언트라든지 또 아니면 르브론 제임스나 또 케빈 듀란트 우승 2번 했을 때 final MVP 2번, 뭐 이런 것들은 뭐 있으면 좋은 거고, 예, 뭐 없어도 저는 그 선수의 가치에 크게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이제 파이널이라는 가장 높은 무대에서 가장 잘한 선수가 받은 상징적인 그런 트로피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 팬들은 좀 약간 다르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그럴 수 있죠. 예, 그럴 수 있는데 저는 샘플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플레이오프 MVP란 게 있었어요. final MVP뿐만이 아니라 플레이오프 MVP를 이제 우승팀에게서 웬만하면 주는 거죠. 그러면 우승하려면 16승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플레이오프에서는 최소 대부분의 팀들이 20경기, 많게는 25경기, 심지어 그보다 더 많은 경기를 치르는 팀도 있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플레이오프 MVP란 게 있으면 저는 시즌 MVP와 맞먹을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바로 정말 정말 박빙의 격차로 아래쪽에 둘 수 있는 가치는 있을 거라고 봐요. 근데 final MVP는 4경기에서 7경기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축구로 비유하자면 뭐 발롱도르인지 울릉도르인지 뭐 그거는 한 시즌을 보는 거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챔스 결승에서 클린스만이 해트트릭 했어. 그러면 클린스만한테 뭐 MOM 이런 거 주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 MOM이나 이런 횟수보다는 결국 발롱도르를 많이 받는 게 중요한 거 아닌가. 네, 그래서 저는 시즌 MVP가 절대적인 가치를 지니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final MVP는 슈퍼스타들에게 물론 뭐 갖고 있으면 그 선수의 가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다 높아지긴 하겠지만 없다고 해서 까일 이유는 없다. 왜냐면 시즌 MVP를 가지고 있는 선수가 final MVP를 못 받을 이유는 없다고 보거든요. 근데 final MVP를 받은 선수가 시즌 MVP를 받을 수 있냐라고 묻는다면 거기서 컷 탈락하는 선수가 부지기수죠, 사실.
안드레 이궈달라. 네, 받겠냐고요. 150년 뛰어도 못 받아요. 네, 그래서 저는 스테픈 커리가 2022년 파이널 MVP를 받았을 때 뭐 정말 많은 커리 팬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지만 저는 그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어요. 파이널 MVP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 더 중요한 거는 시즌 MVP고 그 다음에 챔피언 반지 개수죠. 내가 주역으로서 우승을 얼마나 달성했느냐가 중요하지 파이널 MVP는 딱 한 명에게 줘야 되는 상이기 때문에 저는 뭐 우승으로 이끌고 그 우승팀의 일원이 된 게 파이널 MVP보다는 훨씬 더 큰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이번 시즌 파이널 MVP는 어떤 선수가 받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초지일관 그 제일런 브라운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네, 왜냐하면 제일런 브라운이 테이텀보다 뭐 더 잘하고 제이슨 테이텀을 뛰어넘어서가 아니라 제이슨 테이텀은 굉장히 하는 일이 많은 에이스예요. 네, 그리고 제이슨 테이텀이 1옵션이라는 걸 모르는 사람은 없잖아요. 근데 보통 그럴 때 테이텀 같이 좀 이타적인 선수들은 동료들이 내 우선 효과를 누리기를 굉장히 바라는 유형의 팀 플레이어예요. 그러니까 아주 이타적인 선수라는 거죠. 그랬을 때 딱딱 그 효율을 빼먹는 선수가 저는 있을 거라고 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플레이오프 전부터 제일런 브라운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두 경기 치렀는데 현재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누가 받을지. 테이텀, 뭐 그다음에 제일런 브라운, 뭐 혹은 또 즈루 홀러데이가 받을지도 모를 일이고. 예, 근데 저는 이대로 간다면 뭐 제일런 브라운이 받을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